<laughs> 개떡 나겠죠? <laughs>
그러니까 육 골 떨어졌어.
지금 칠십구 불 아닌가?
팔십 골? 팔십 골에 걸어놓으면 팔리는 수.
가보자. 진로와 이천백십일 점 딜러 출격.
아, 보자구.
<laughs> 이제 그 와중에 이천백오십이라 얘기해보도록.
와, 나 뭐함. 아,
<laughs>
레전드로 지단. 아, 사라진다 씨발.
아니, 뭐, 뭐 했다고.
찌간이요.
슬레이어 죽어요. 죽을게.
얘 탄다, 얘 탄다. 슬레이어 식는다. 난다.
따쥐 타, 따쥐 타요.
아니 음식 먹다가
이거 카운, 이거, 이거, 이거 카운터던가? 지, 직고 카운터?
아닐걸?
직고 카운터.
이거, 이거 카운터. 갑자기 개싸가지 없이 바닥 한번 찍으면은 카운터.
<laughs>
어, 이것도 싸가지 없어.
아니 이거 피하기 너무 빡셈.
그러니까.
아 씨발.
아이고.
아니 저거 첫 저가 첫 꼬리 저가는 스킬 쓰고 있으면 못 피함.
그러니까. 너무 빡세네, 판정.
후딜이 길어가지고.
어.
어? 응.
어, 이런 싸가지. <laughs> 진짜 씨발.
아,
어, 이, 이, 이 정, 이 정도 밖으로 나갔는데도
맞아 이거 이거 진짜 개빡셈. 이거 저거 음진 쓰고 있으면 절대 못 피해.
이거 존나 느린 거잖아. 어...
엘든링 하듯이 <laughs>
<laughs> 그게 맞다.
<laughs> 맞네. 패링 하듯이.
뭐 하려고, 뭐 하려고.
꼬리 휙휙.
저 꼬리 개싸가지 없음.
맞아, 꼬리, 꼬리 패턴은 심지어 여러 개임.
이번 주 우리가 뭐 떴지? 전설 떴나?
그랬을걸?
제발요. <laughs> 고대 한번 먹어보자.
전 전설만 떠도 만족할 수 있어요.
<laughs> 맞긴 함 솔직히.
개추
영웅 맘대로
전설만 떠도
영웅만 아니면 돼.
없어.
영만 아니면 돼.
영웅 맘대로.
영이 좀 맛없음.
영웅은 진짜 에바임.
아니 노말도 <laughs> 영웅 뜨니까 개맛있음 그냥. 아니 전 유물 뜨니까 개맛있음.
리얼.
유물이 떴단 말이야?
지금 두 번, 두 번 먹어봤음.
부럽노.
아, 오늘은 고대 뜨겠지.
<laughs> 제발요.
제발요.
<laughs>
도망가잇.
또 나야.
멀리 빠져잇.
아니 이거 장판 겹쳐 있으면은 암흑 두 번 맞음.
예.
개꼴 맞긴 해.
전방 날리고 백, 백팔십 도 회전 한번 하고.
뒤에 후리고. 아니, 리브랄. 오른쪽으로 후리네.
<laughs>
백후리는 줄 알았는데 오른쪽이었어.
근데 그래도 한 이 주 지나면은 뭔가 사람들 노포스로 갈 것 같긴 한데.
<laughs>
아, 아까 노, 아까 노포 워로드 팟 봤었어.
이번 주 노포 파티 그냥 한 대 맞으면 십만씩 가인데. <laughs>
아, 진짜로?
그거
어.
<laughs> 십만 시까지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던데.
그 애기를 느낌이 아니래.
애기들은 가능했는데.
아, 못 쳤어, 씨.
아, 이거 서포트 성장 체감 주려고 전제하기 설계했네, 이거.
아하.
하도 성장 체감으로 뭐라 하니까 이거 설계했네.
이게 진짜 성장체감이지. 라방에서 서폿이 뭐요? 했던 이유가 있어.
<laughs> 알겠다.
<laughs> 뭐 씨발 너네 이제 너네 이제 서폿한테 빌빌 길 건데.
다음 주에 추가되는데.
이거 보스 오른쪽 방댕이에 있으면 안 맞음. 후속타. 오른쪽 방댕이요.
오른쪽 방향. 어, 맞았어요. 더 오른쪽에 있었어야 했나봐요.
거기는 중앙입니다.
<laughs> 아무튼 빵댕이죠?
어, 아픈 거. 오, 씨발 탈 뻔했네.
아니, 저거 이거 할 때 맨날 구석에 있어가지고 뒤로도 맨날 끼워 죽음.
<laughs> 나 좀 여기서 빼내줘. 카운터. 절대 무력을 쑤셔 박. 와, 게이지 삼분의 일 차인데? 삼분의 이 차인데?
아, 무력 카운터 치려 가지 말고 무력 더 할걸.
<laughs>
개맛있노.
소나트리라 무력이 그 게이지 똥만큼 차는데요? 아, 맞다. 그냥 무력트리 들고 올걸. 샤쇼를 들고 올걸.
아, 근데 이게 무력 트리를 해도 그 순간에 무력을 써야 되니까. 카운터.
샤쇼는 무한임.
카운터.
샤쇼 트리 들면은 평소에 샤쇼를 잘 안 써가지고 쿨밀리니까.
아, 사쇼기 그 낙인인가?
어.
아.
바드 무력 중에 샤쇼이 제일 세.
무력해.
무적으로 치면.
나이스 일 단계요. <laughs>
아, 나
<laughs>
좋네, 맛있네.
스킬이 없어가지고 못했다.
아, 이거 캐사가
아, 이것도 카운터요.
이거 아닐걸? 이거, 이거.
너는 구, 구, 구슬 나오면 무조건 카운터.
아, 이게 이 찍는 것까지 연계 패턴이야?
어, 찍는 것까지가 연계.
아.
아, 구슬 흩뿌려지는 거 나오면은 거진 카운터.
아, 하긴. 아, 똥 버리고 와야지.
그냥 오른쪽에 깔아버리기. 일단 나는 아니.
이, 이거 이제 저 회오리 보이는 것도 그래픽 상관없이 다 보이게 해줬더만.
아, 그래?
어, 오늘 패치노트
그, 그, 그래서
근데 그게 맞긴 했어.
있던데?
확실히 잘, 보, 잘 보이더라. 방금.
어, 나 기절이, 어, 됐어. 어우, 이, 쉣.
예.
<laughs> 한 발씩 다 밀리네.
그러니까 저거 늦게 오면 어 오케이 나이스.
아, 이거 사람 뭉쳐있으면 바닥이, 바닥이 잘 안 보여.
그니까. <laughs> 저번 주에 옆에 거 카운터 질라다가 빨려 들어갈 뻔했는데. 여기 있으면 안전지대지롱.
아, 깔끔하구만.
그냥 광시 깔기. <laughs>
<laughs> 그리고 슬금슬금 기어나가서 카운터 치기.
나이스. 여기, 여기 짧음.
아니, 다 노클이야.
깔끔하네, 아직은.
백오십이지.
상대 tactic 기대가 됩니다.
개추.
다 성공하면 그냥 딜 타임이 좀 길어지는 건가?
성- 와- 완전 깔끔하게 성공하면은 그, 끝날 때 무력도 안 나온대요.
맞아, 무력, 무력 그 자체가 안 나온대.
아, 그래요? 개이득이네. 그 지랄할 때 피 많이 까이는데.
맞아. 뭐더라 이건. 그리고 요벤져스 두 번 이상 나오는 것도 그거 그게 있더만. 그 적정 적절하게 딜
어, 난
아, 카운터.
조절하면은 그 두 번이 되더만.
맞아.
백육십 줄에 요벤져스 나오는 게 고정이라고.
아, 그래서 한, 그 약간 버그처럼 계속 차는 게 그건가?
맞아. 백육십 줄 이전에 한 번 보고 백육십 줄에서 바로
그거였구나.
한번 보고, 어, 그냥 해주는 걸로 하고, 이렇게 연속 두 번 운 좋으면.
한 번 더 보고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이거는 요번, 이번에 딜 한 번 빡세게 물면은 두 번 보겠는데?
자, 들어가자.
어, 가능, 가능할지도.
척박예. 요즘 따라 맞동. 스킬이 없어.
어, 그렇다.
젠장. 와, 이 단계 존나 맛있다.
이십, 이십이요? 일이네.
한 번 더 보겠는데 이러면?
금방 보겠다.
아가비.
까비.
아, 까비.
표식 누구, 표식 누구, 굿.
아니, 이거 패턴하고 떨어질 때 데미지 받는 거 킹 받음.
아, 느린 거. 으.
이, 음, 시, 시, 실, 실패.
어, 나이스. <laughs> 빡셉했다.
아, 시, 아, 실패.
제이지랄.
아, 근데 타이밍 너무 빡셈 저거. 한 번 더 하나?
아, 실패.
나이스.
석박대. 삼 단계 맛 좀 봐볼까? 노클이요.
나도 이러면 이 단계.
그거 온다.
이거 그건가? 가보자. 뇌사.
더 가면 출동합니다.
아, 가보자구.
<laughs> 뇌사 가보자.
위치 애매한 사람 좀, 어,
대충 반대편 서폿이랑 반대쪽 서면 돼.
얘가 못 치명함. 너무너무 두렵다.
너가 못 치면
로아컨.
어, 내가 주시야.
갑자기 비 팍 까이면서 어우 무서워 씨.
나 살려줘. 네, 그래, 그랬으면 진짜 절망인데.
<laughs> 저 언제 한번 그랬어.
어?
어어어 하면서
내 거 빛난다. 나는 내부정, 내부정화 하나 하는 거고, 나중에. 완벽히 이해했어.
여섯 시를 정화하고.
정화해놓고, 구슬 하나 더 먹고 저거 하면 끝. 쉽긴 하네, 확실히.
그러니까
아니, 이거 서폿이 저같이로 돌아, 저같이로 돌아다니다가 이거 먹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야, 내 빼, 내 빼, 내 빼도 돼.
내 빼도 되니까 편하긴 해.
아이, 김상대 그는 신인가? 근데 이래놓고 무력 나오겠죠? 네.
그죠.
음.
많이 살았는데.
맞지. 그냥 그거 때문에 하는 거니. 와, 워로드 각성기 개꿀.
근데 이랬는데 이제
<laughs>
맵 삼분의 이가 막.
아, 또 노클이야? 지랄.
<laughs>
창술의 노크리는 과- 과학입니다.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응.
아니, 정령포가 이십육억 뜨는데?
어, 근데 존나 깔끔하다. 이거 나중에 그냥 이쪽으로 다 몰아버리면은.
그러니까, 아니, 너 좋은데? 이거 너무 좋은데? <laughs>
아니, 그냥 맵이 이쁜데?
내가 저번 주에 하던 강습이랑 다른데요?
<laughs>
그니까. 저번 주, 이거만큼, 저거만큼 살지 않, 살아있지 않았냐? 저번 주는?
그니까 <laughs> 딱 저만큼 살아있었는데. <laughs>
<laughs> 그냥 우리 사 단계로 어거지로 깨긴 했음, 저번 주.
김상대 그는 신인가?
진짜 신이 맞는 듯.
그, 구, 구, 생각해보니까 굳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성공할 필요가 없을지도.
그러니까 카운터.
있긴 함.
이거 카운터. 이거, 이거 안 찍고 카운터임. 어.
다음 유주에 딱 깰 듯.
아이, 또 노클이야? 예연병 하네 진짜.
<laughs> 파티에 치적이 없네요. 아, 뭔가구나.
랑게직.
<laughs> 이제 저거 저기 까면 되잖아.
음.
<laughs> 야, 이 개꿀이다
어,
<laughs>
진짜.
개꿀이네.
아, 그냥 <laughs> 리스크 없네요.
어, 개, 겁나 깨끗하네.
와, 김상대 신인가?
<laughs>
야, 너무 좋다.
아빠, 저는 커서 김상대가 될래요.
맵 존나 이쁜데 그냥.
<laughs> 서머너 키우셈. 어, 이거 이거 맞으면 간다.
어, 이거, 이거 가오 패턴. 가오 빼라.
일단 감아놓음. <laughs> 진혁이, 진혁이 저기서 갔잖아.
에이, 초각성기. <laughs> 진짜 한 번에 갔어, 씨발.
<laughs> 저번 주. 아니, 풀피였는데 한 방에 가길래. 응? <laughs>
워로드 각성기 감겨있는데 죽는 거 보고 깜짝 놀랐음.
어, 네.
아, 지랄. 아드바라 안돼. 아,
일단, 일단 아덴을 꺼.
아드 짜게 식는다.
이제 아덴을 켜. 이, 이거, 이거, 보- 전주 보자마자 딱 끄면 정확히 십 초 뒤에 나오네.
<laughs>
레전드.
아우, 이거 피할 수가 없네.
오, 해자 패턴.
사 단계, 사 단계. 나이스, 들어가자. 카운터.
다음 유저는 그냥 강물 팔아야겠다.
아, 맹룡이 십삼억 있다?
<clears throat> 야, 이래도 정화탈 개 많은 거 아니야.
그니까 아, 지리.
와, 뭐야 이거.
어, 파워 파워.
그냥 여기로 하겠습니다. 으, 아, 실, 실패.
진짜 그냥 가운데만 꺼지면 되네, 이러면.
그니까 이거 그냥 날일자로 부숴도 되더만. 아, 지랄. 아, <laughs> 진짜 스트레스 받아.
어, 이거 완전 부채꼴로 터지는구나, 여기. 스페이스로 씹어야겠다, 그냥.
아니, 스킬이 다 씹혔어요.
어! 날리지 마라.
어,
Oh my god. 어, 어, 나 두 번째.
아, 씨발,
큰일 나. 이상, 나 두 번, 두 번째 있어.
잘 가라.
두 번째까지는 할만함.
응. 세, 한, 한 번 더 하면,
세 번째가, 세 번째가 좋대.
요즘 말을 빠꿈.
한 번 더 하면 큰일 난다.
그거나 해라.
여기서 한 이십 줄 까고.
석박대야 버프 있나요?
암수, 암수 제가 던짐.
여기 이제 다 사 단계잖아.
얼마 뜨나 볼까? 노클 이십팔억이요, 에미.
어, 사, 사, 사,
<laughs>
<laughs>
사 단계니까 그냥 각성기 있어.
진짜, 진짜 싫다.
와, 삼십삼억 레전드.
진짜 너무 싫다 그냥. 어우 아파라.
데미지 개, 데미지 개레전드긴 하다.
아니, 저, 저딴 표에 데미지가 달아야 돼.
오 단계요.
에바임.
오 단계인데 죽어가네.
어, 나, 나 아니다.
사십 줄 나왔네? 이런데 이러면 딜러 대부분 사십, 사 단계일 거고.
이거 무공인가요? <laughs>
무공, 있, 무공 이거 있어요?
진짜예요? 오, 뭐야, 진짜네? 근데 무공이 있나?
어, 없,
와, 육십칠억이요? 씨발.
없긴, 없긴 하는, 없는 것 같긴 한데. 들어본 적이 없음.
아비.
까비.
내가 한번 시원하게 누워줘야겠다.
어? 어, 나 누웠다.
한 번 눌렀지.
좆됐다, 나. 나 이,
<laughs> 무공 까비.
야, 버텨 버텨. 그거 하나 죽여줄게.
아,
<laughs>
아니야, 미니게임 성공하면 돼. 어, 실패했어. 어,
어, 좀만 버텨.
<laughs>
이거 어떻게 성공하는 건데?
진짜 모름.
익사하기 전 이십 줄 밀기.
까비. <laughs> 아니, 뭐야, 또 넣었네, 저이씨.
<laughs> 두 명, <laughs>
아, 따발.
삼익사가 한 명 더 있었나 본데?
그니까.
아, 아니, 아니, 그, 그 파우, 파우 그거 할 때 한번 꽁으로 떨어져야 되는 게 에바였다. 아,
<laughs>
너무 뺑욕심 부렸나?
삼 일 좀 빡셈. 꼬리 맞으면 떨어져가지고.
아, 지랄.
예.
지렸죠?
카운터다.
하- 하지만 클린합니다. 좋습니다.
이겨.
아, 이 아드 빨았잖아!
<laughs> 또 구슬 먹어야 돼.
우차. 누구예요? 어, 여기 있구나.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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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어?
아, 됐어, 됐어, 됐어.
와, 씨, 와, 씨발.
저 지금, 지금 중앙, 아.
아, 이게 중앙이야. 이거 빛나는 게 중앙이야.
아, 까- 깜짝이야.
<laughs>
와, 이, 아니, 진짜, 진짜 역적될 뻔했다, 저 사람.
어, 깜짝 놀랐네.
나도 순간 어디가 중앙이지? 이러고 있었어. <laughs> 너무 당당하게 가운데 있길래.
어, 씨. 과연.
아, 얘 진짜 개깜짝 놀랐네, 와. <laughs>
휴.
오, 여는구나.
나예요?
오, 밑강.
왜 나예요? <laughs>
야.
왜, 왜 너임?
왜 나예요, 씨발.
어, 왜 너임?
왜 너냐?
잠깐.
왜, 왜 가, 엥? 뭐임?
나, 나 노크리가 얼마나 떴는데, 씨. 아, 이거 진짜 게이지 빨리 쌓으면은 장땡이다.
왜 너임?
그니까.
그러니까 게이지 잘 쌓는 게 장땡이긴 한가 보네.
준혁이가 여기 스펙 제일 낮은데.
그니까. <laughs> 내가 제일 낮은데.
아, 레전드.
아, 나 안 누웠어도 나비. <laughs>
마친코만 보러 왔고요.
제발. 어, 오, 유물.
오, 유물! 오호!
유물이다, 유물이다.
오요.
오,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핫.
삼만 골, 씨. 아, 오만
아,
야, 저,
골?
아, 아, 삼만 골 까비.
어!
오만 골 맛있겠다.
아, 아, 저, 저, 어, 광, 광, 광말 오만 골 먹었네. 개부럽다.
럭키아토.
와,
<laughs>
이야.
아직 랜덤 남았다. 아직 유물 랜덤 남았다. 아, 씨발.
아직 랜덤 남았다.
엔더 슛!
이야, 선수 필승.
선필이요.
아이, 씨. 아니, 위기 모면은.
<laughs> 이야, 맛있겠다.
진짜 더럽게 안 뜨네, 이거.
찌뽕. 아, 아깝다, 이거.
위기 모면. 이게.
마친코 막 맛있네.
아, 근데 삼만거 맛있다.
아, 영웅 안 뜬 게 어디요? 응.
그니까, 영, 영웅 떴으면 짜쳤는데.
아니, 이 공대 각인서 타율 좆되네. <laughs> 진짜.
<laughs> 그냥 개쓰레기만 먹는데, 여기, 이 공대?
야.